급하게 녹화를 키게 됐는데 지금 좋은 템 세팅이 나와서 공유하고자 지금 이렇게 하게 되네요. 우선 홍익 업그레이드 스킬은 탈출 고정입니다. 그 탈출 고정이고, 이 탐욕스러운 태양으로 인해서 폭발 데미지에 전혀 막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장창이랑 승천 통해서 데미지 딜링을 하거든요. 난기류는 조금 그렇고, 이게 왜 좋냐면 사실 그 밀어내기, 내면의 분노라고 하죠. 내면의 분노가 아니면 상대하기가 되게 껄끄럽습니다. 일반 그 저기 뭐야 거의 지금 보여드릴게요. 체크메이트가 되죠. 양옆에 폭탄 애들이 돼 있으면 엄청나게 껄끄러워지는데, 이 폭탄 저항 하나 때문에 게임이 조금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폭탄 저항에다 일부러 치게 되면 체력도 안 달아요. 아, 쟤를 잡아야 되는데 쫓아갈게요. 그리고 다행히 지금 아이템 뺏겼나 혹시? 아이템 뺏긴 것 같다. 아닌데, 아이템 안 뺏겼는데? 전설템이 하나 사라졌네. 전설, 아이템이 안 보여. 전설 아이템이. 이거 그리고 왜 이러냐 이거. 좀 밑에 좀 잘렸는데, 어디 보자. 일단 뭐 데미지는 최대한 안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효과는 적용되는 것 같은데, 스파이크 데미지죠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이건 일부러 지금 데미지를 받아주면 안 되긴 하지만 추가 데미지까지 거의 완벽합니다. 예, 나는 밀어내기랑 장창 조합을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랑 전혀 다르게 플레이가 가능해지네요. 이렇게 하니까 많이 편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리고 아쉽게도 이거 뭐야, 갓파 양파 갑옷은 얻을 수가 없어서 일단 지금은 아쉽게도 이렇게 플레이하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 친구 잡으면 체력이 회복이 돼요. 네, 이런 저주보다 이렇게 하면 이제 반값 반으로 체력이 절감이 돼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챙겨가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빛의 그거만 있으면 되는데 게임 거의 끝날 것 같거든요. 폭탄이 아무리 많아도 전혀 꿀리는 게 없어. 자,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선택 다 챙겨오고, 얘는 그냥 체력 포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가 큰 문제지. 자, 얘는 이제 장창이 있기 때문에 사실 얘 잡는 게 가장 힘들지만 장창으로 인해서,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적 하나하나 다 천천히 잡으러 갈게요. 저 영혼 수집, 아이고 영혼 수집가가 좀 문제긴 한데, 제가 이거 그냥 평타로 잡으면 되겠죠? 체력 회복이 살짝 느려진다는 게 아쉽긴 하죠. 일단 카드는 가장 많은 게 좋아요. 카드는 이런 식으로 좀 많게, 왜냐하면 영혼 수집가가 데미지 딜링이 많이, 많이 세서 도망갈 곳이 필요하거든요. 네, 적어도 이 정도는 있어야 되네요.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업그레이드도 웬만하면 그 3의 배수에 맞춰서 해주셔야 되고요. 데미지가 다 들어가니까 어차피 마무리 업그레이드는 계속 가지고 가고요. 이제 더 이상 저거는 요정 대신 가지고 올 게 하나 필요하긴 한데, 이렇게 가면 저 정도 데미지는 살짝, 예, 봐줘도 큰 문제 없고요. 자, 이거는 체력 회복 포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체력 회복 포션이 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아이템들은 최대한 천천히 드셔주세요. 그래야 이제 상대하기 어렵지 않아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체력 회복 포션이 딱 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장창은 사실 고정이고 탐욕스러운 태양 조합도 나쁘지 않다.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폭탄이 진짜 이 폭탄 장창한테는 이 폭탄 터지는 생명이 엄청 빡세기 때문에 후반에 가면 이제 탈출만 좀 갖다 버릴게요.
엄청난 힘? 밀어내기로 바꿀까? 이제 사실 이거 탈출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초반에는 탈출 나오면 바로 드세요. 탈출 개사기입니다. 폭발성. 여기 들어가면 그냥 꽁승이죠, 꽁승. 에이, 한번 써보자. 아, 절규의 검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태화 가지고 올게요. 생물 태화니까. 그 다음에 들어가서 뭐 있나? 아, 자각력 2배. 이거는 아무리 지각력 왕관이 진짜 좋다고 하지만 제가 이게 중요합니다. 모든 카드 공개도 정말 중요한 옵션이에요. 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추가로 가지고 옵니다. 폭탄 생물들 많아지면 뭐 저야 좋죠. 자, 이 킹슬라임, 이렇게 태화. 오, 태화 좋다. 킹슬라임한테 한 대 맞으면은 그 아이템을 뺏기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해주세요. 아, 동결 떴다. 동결 정도면 킹정이지. 자, 업그레이드 쓰고 완전 치유도 하나 가지고 가고 싶긴 한데, 오케이, 스피드 증가. 스피드 증가? 조금 더 모아서 갑시다. 이거는, 얘는 아, 조금 에바네. 이 친구 잡으면서 이렇게 모아도 나쁘지 않네요. 자, 이 친구 최대한 아무것도 못 먹게 해줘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뻘짓했네 또. 잡고 일단 동결 한번 땡기자. 자, 체력 회복. 개꿀이라니까 이렇게 하면 조합이. 데미지. 근데 영혼 뺏긴 거 영혼이 사라지네. 이 태아가 이게 안 좋구나.
한 번만 더 보자. 아, 별로 안 좋아요. 아, 영혼 대포면 게임 끝나긴 하는데 영혼 대포 가져옵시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냥 써버리자. 좋아요. 무작위 주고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내가 빛을 전달하면 어떻게 돼? 뭐 빛 전달 안 할 거고요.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오, 완벽한 진화다. 이제 쓸 일 없으니까 완벽한 진화로 가져갈게요. 자, 체력 포션 만들어주고. 좀 아쉽네. 체력 포션들 빨리 죽는 게. 데미지 자체가 워낙 세서. 오, 태화가 지금 이렇게 된다고? 태화가 아닌데. 자, 두 마리 한 번에 잡아주면 되죠. 다행히 양손 무기가 같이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독 데미지 받는 거는 조금 보스전에서 완벽한 진화 쓰고 다른 거 아낍시다. 오케이, 마무리. 영혼 대포로 그냥 마무리 했대. 자, 이거는 이런 식으로 세트로 잡으면 되죠. 자, 마무리 해줍니다. 더 이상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템 세팅이라 게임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지금 빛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서 빛으로 그냥 꺼트려요. 지금 대포도 있겠다. 에, 배신 올빼미 자식 극혐이야. 올빼미 흠이 이거 둥지야 이거? 이거 거의 공짜죠 이거. 체력 회복하라고 그냥 해줄 겁니다 이거. 일단 이렇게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한번 쓰면은 이 친구가 자, 마무리 될 것 같은 느낌이 쉽게 나죠. 이 친구 치면 데미지까지 들어갔고 공속은 내가 더 빠르고 마무리하고.
데미지까지 이렇게 치면 취약함이야 그냥? 맞아. <gasps> 데미지가 무슨 어디 날아가. 자, 일단 체력은 이거 그 아이템들은 최대한 아껴주세요. 예, 언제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체력 회복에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체력 포션 최대한 아껴주세요. 원래 여기에 그거 딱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오, 나이스. 체력 포션. 이러면 도망가야지. 취약함. 저 도망가죠? 좋습니다. 나에게 이동이야? 아, 이 친구 이제 끝났네. 이러면 체크메이트거든요. 얘가 이렇게 중앙으로 갔으니까 일단 폭탄 나오는 애들 있으면 그냥 게임 끝났다 생각. 아, 이게 조금 아프긴 한데 데미지 뭐 아파봤자지. 피통도 저기 뭐야 폭탄 쓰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에반데? 이런 식으로. 오, 물약 먹는 거 좀 아끼면 될 것 같아요. 내 속도가 더 높잖아. 근데 왜 데미지 내가 받아? 이 표시가 조금 가이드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아쉽긴 한데, 이거는 저거 깨트리면 되고, 여기서 완벽한 진화를 그냥 씁시다. 굳이 아끼지 마세요. 어차피 다 썼고, 그 다음 영혼 대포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 그냥 그래도 두 번째 패턴은 봐야지 적어도. 그쵸? 저 이제 14씩 들어가네 빛 데미지가. 일단 이거 먹고. 와, 빡센데? 확실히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네. 저기 있네요. 저거 부셔줄게요. 내 속도가 더 높잖아. 그냥 빨리 돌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영혼대포로 그냥 조사버리려다가 불쌍해서 봐줬더니 이 인간이 진짜. 자, 이렇게 치면은 개꿀입니다. 이거 속도 내가 더 높은 건지 확인을 하시고요. 내가 더 높은데 왜. 자, 체력 회복.
이 친구 좀 조심해야 돼요. 자, 그냥 이거 영혼대포 없앨라 했더니만. 자, 마무리 시켜줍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좀 어려웠었는데 폭탄 저것도 장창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원래 그 내면의 분노 밀어내는 장갑이랑 두 개 조합하면 사실 죽질 않는데 이렇게도 조합하면 나쁘지 않다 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방송 끄고 있는 도중에 <laughs> 떠가지고. 자, 왜 그랬어. 자, 일단 이렇게 난이도 3단계 클리어 했습니다. 뭐 더 있나? 확실히 게임 자체는 엄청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간단하면서도 되게 심도 뭐라 해야 되지? 게임 자체가 막 조합이 많다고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아이템은 새로운 발견, 초커. 맞아, 초커. 아까 초커 떴었는데 초커도 괜찮더라고요. 초커를 뭐 탐욕스러운 태양으로 바꾸긴 했지만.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끝났네. 여기까지. 안녕.